동방예의지국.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이 할아버지 왜 이래? 하, 동방예의지국. 그렇죠. 음, 예의. 예의를 미덕으로 꼽고 말이죠. 겸손을 어, 가치로 꼽는데 조금 수직적 사고, 수직적 사고에서 발단되는 거 아닐까요? 동방예의라는 게 에, 이제 동방불패죠. 뭐 동방예의가 어디 있습니까, 씨발. 이게 사회 어, 개 같은 대한민국의 병폐입니다. 이게 일단 어, 어떤 업무 업종을 떠나서 우리나라에서는 나이만 많으면 씨발 그냥 어, 망고땡이에요. 네. 일단 뭐 경력이고 나발이고 다 필요 없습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존나 무서운 거예요, 연륜이라는 게. 그렇죠. 정말 정말 사르르 하면서 이제 막 이제 누가 다 질러도 막 섞이고 이제 그렇죠. 이빨 까면서 말이죠. 유대관계 형, 잘 형성합니다. 동방불패. 그렇죠. 어, 이게 뭐 부정적인 측면만을 보는 게 아니라 나이라는 것이 그런 것 같습니다. 음, 어떤 삶을 넓게 보고 통찰 가운데 어떤 더불어 나아가려는 어떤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이게 되게 음, 좀 추상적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조금 식상하죠. 뭐 씨발 먹고 살기 바빠 죽겠는데 누가 누굴 그렇지 않겠습니까? 자기 자신 하나 돌보고 말이죠. 어? 나 하나의 업전, 어떤 입지를 다져가는 것 자체가 우선시 돼야지. 뭐 씨발 남색할 이유가 어디, 어디 있습니까? 사회생활에서. 그렇죠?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적으로 많은 시간 삶의 모토가 그거예요. 좀 다 같이 더불어 나아가고 또 사회와 세상을 들여다보고 음, 옳은, 옳은 가치에 집중하려고 하고 실제 매 순간 소소한 것들을 기록을 저는 합니다. 해서 음, 실천을 해 나가려고 하고 생각만 가지려고 하는 게, 아, 그 생각만 하려고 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그 생각을 더 디테일화해서 기록을 해놓고 그 행, 어, 좀만 기다려줘 마마. 행동 양식에 맞춰서 또 세부화해서 어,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려고 많이 노력을 해요. 음, 그 가운데 우리 그 꼰대 계열의 어떤 유전자의 어떤 수직 사고를 일반적으로 갖고 있는 분들하고 맞닥뜨리면 참 안타까울 따름입니다. 뭐 그렇지 않겠습니까? 서로의 각자의 어떤 인생관이랄지 이거 연륜을 아 씨발 해외 나가보세요. 예? 나이 그딴 게 어디, 아유 나 씨발. 음, 아무튼 음, 나이가 벼슬이다. 예. 그리고 우성아, 잘 한 살 한 살 잘 먹어가라. 노년이 혹은 중년이 넘어서도 음, 인덕과 인품을 베풀 수 있는 위치, 그리고 그런 마음가짐을, 그런 사고를 유연히 할 수 있게끔. 그리고 분명히 뭐 나도 꼰대라는 얘기를 언젠가는 뭐 지금도 꼰대지만 듣게 되겠지만 잘, 어, 갖고 갔으면 좋겠다. 그래서 그렇습니다. 예, 여러 가지로 뭐 모든 분들 사업도 그렇고 녹록치 않은 시점인데 언젠간 겨울이 가고 봄이 오지 않, 않겠습니까? 네. 자, 오늘 하루도 모든 분들 로또 맞는 기분으로 화이팅 하십시오.